Vlad and Niki.
엄마, 문 열어줘.
어? 아무도 없는데?
엄마, 벌들이 사탕 가져갔어.
벌? 오, 우리의 꿀을 지켜야 해.
좋아.
그래? 어? 헉!
엄마!
벌들이 어디 갔지? 어? 밖으로 날아갔으면.
야, 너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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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멈춰! 잡을 거야! 거기서! 아하! 말해. 어떻게 집에 들어왔지?
우리 새 집이 필요해.
우리가 벌을 도와주자. 새 집이 필요하대. 여보세요? 새 벌집이 필요한데요. 고마워요. 오, 좋아! 벌집 다 만들었어.
얘들아!
어서 들어와.
이 집은 너무 작다. 좋은 생각이 났어. 안전벨트 매고. 농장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여기 벌들이야.
너희를 위한 새 집이야.
파란색은 네 거야. 보라색 네 거. 분홍색은 네 거. 정말 고마워. 잘 살아. 안녕. 잘 가. 크리스 가자. 안녕. 잘 있어. 아가. <laughs> 아이를 깜빡하고 있었네.
하하하하.
무슨 일이야, niki?
이가 아파.
이건 이에 안 좋아. 걱정 마, niki.
들어오세요.
앉아요. 다리. 네.
이가 아파요.
어? 걱정 마요. 알겠어요? 단 걸 많이 먹으면 이가 상합니다. 걱정 마요. 칫솔과 치약이 있어요. 충치는 이를 약하게 만들어요. 건강한 치아 관리를 위해서 매일 아침 2분 동안 그리고 매일 밤 자기 전에 2분 동안 양치질을 해야 해요.
예, 잘 있어요.
잘 가요.
이제 괜찮아.
축하해. <laughs>
어. 하하하. 하하하. 어. 예. 아!
헉, niki! 무슨 일이야?
이가 아파요.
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건강에 나빠.
들어와요.
들어와요. 헉, 또 왔어요?
이가 아파요.
이제 괜찮아요? 단 것을 많이 먹는다면 이가 썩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충치예요. 사탕에서 나왔죠. 썩은 걸 없애고 새로운 걸 붙여야 해요. 잘 됐어요?
잘 있어요.
잘 가요.
너 안녕.
오!
건강한 이가 됐어.
음? 뭐야? 헉, niki! 아, niki! 이건 건강에 나빠. 어서 가보자. 또 왔네요.
이가 아파요.
왜 그러냐면요. 충치는 단 것을 먹을 때 조심해야 해요. 이거를 제거하면 충치를 예방할 수 있고 치아에 공간이 생기죠.
모두 잘 됐어요.
정말 잘했어요. 하이파이브!
잘 있어요.
잘 가요.
안녕. <laughs>